하나, 둘, 셋. 아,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지금 다이네즈 레인코트 밑에 위로 이렇게 입고 출발을 준비 중입니다. 아, 비 많이 오는데. <laughs> 비 많이 와. 오늘 진짜 열 명 오면 다행이다. 일단 그나마 다행인 거는 핸드폰이 방수라는 게 좀 그나마 다행이고, 방수긴 한데 충전하는 거는 좋지는 않은데 지금 젖지는 않아서 일단 이렇게 놔둘 생각입니다. 참, 폰까지 방수가 아니었으면. 이 뭐야 이게. <laughs> 비 오는데 이게 뭐하는 짓이야. 정신 차려 이 새끼야. <laughs> 아, 별의 별거 다 하네 진짜. 그 다음 레인코트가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고 괜찮죠. 부츠도 이렇게 레인 부츠도 있는데 무뎌질 것 같아서 일단은 이렇게 부츠는 그냥 노출시키고 이렇게 타고 있습니다. 그나마 고프로도 방수고 지금 고프로도 다 젖어가지고 <laughs> 그래도 오프닝은 해야죠. 여러분, 비오는 날 아침입니다. What's up guys? 류석입니다. 와, 이게 뭡니까 이게 진짜. 오프닝부터 비가 오기 엄청 시작하죠 지금. 지금 분명히 여섯 시에서 아홉 시, 그러니까 열두 시까지는 비가 이렇게 온다고 안 했거든요. 비가 일 밀리미터 이하로 온다고 했는데 지금 일 밀리미터가 절대 아닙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는 이유는 아, 정모가 있는 날이죠. 정모라 해야 되나, 구독자 투어인데 사실 오늘 비가 올 것 같아서 투어는 좀 힘들겠다 진작에 생각을 했고, 그나마 아쉬운 대로 좀 모여가지고 인사도 나누고 경품도 드리고 이렇게 할 생각이었는데, 어, 오늘 이렇게 제가 출발하는 용인에서부터 비가 오는 바람에 어, 많은 사람들이 아마 출발을 안 했을 것 같아요. 정말 몇 명이나 올까요? 아, 걱정입니다. 어제 너무 사실 떨려가지고 날씨도 신경 쓰이고 거기 가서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막 이런 고민이 많아서 굉장히 긴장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잘 잤습니다. 잘 잤고 오늘 이제 또 가서 사람들이랑 얘기하고 해야 될 텐데, 뭐 사람 와야 얘기를 할 거 아니야. <laughs> 얼마나 오겠냐고 이렇게 비가 와가지고. 어? 비 오는 날 안 그래도 취약한데 사람들이 비 오는 날 라이딩 하는 거 얼마나 싫어하는데, 저야 그나마 사람들이 한 명이라도 오면 허탕치고 돌아가게 하지 않기 위해서 제가 뭐 간다고 치지만, 그냥 참가하시는 분들은 에이, 비도 오는데 뭐야 이게, 내가 그렇게까지 그렇게 가는 거는 좀 오바다 이러면서 집에서 쉬실 거란 말이죠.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온다면은 진짜 저를 너무너무 좋아해 주시는 거니까 저는 진짜 잊지 않을 겁니다. 아, 아닐 겁니다. <laughs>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니까 이게 진짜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죠? 아, 일단 비가 많이 오니까 핸드폰이라도 좀 보호하고, 옆에 사람들이 아마 볼 때 좀 미친 레인코트까지 입어가면서 알차를 와, 쟨 진짜 바이크 엄청나게 좋아하구나. 어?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말이야. 어? 바이크를 타려고 이렇게 나오고 아침부터 말이야. 지금 몇 시야? 여덟 시, 어? 여덟 시 사십 분인데 쟨 진짜 바이크 좋아하나 보다, 이렇게 <laughs> 생각했거든요. 지금 그리고 어, 등에 굉장히 무거운 가방이 오늘 샘플이랑 이런 것 좀 보여드리려고 상품 샘플 좀 가져가려고 어, 이렇게 바리바리 싸고 이제 뭐 카메라도 챙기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한 육, 칠 킬로그램 돼요. 그래서 지금 어깨가 점점 아프기 시작하는데 나중에 거기에 좀 이동할 때쯤에는 혹은 복귀할 때는 어깨가 얼마나 아플지 걱정입니다. 차근차근 가보시죠. 예, 비도 오니까 안전운전 하면서 가죠. 그리고 레인코트를 입으니까 뭔가 비가 안 무섭게 돼요. 아이 뭐 깔끔 뭐 비 오든지 말든지 뭐. 비 오는 날 브레이크도 한번 잡아보고, 예, 밀리거든요. 디스크에 물이 젖어 있고 또 온도도 내려가 있기 때문에 뭐 방수가 안 되거나 이런 거에 걱정은 없는데 지금 보이시죠? 김이 막 올라오고 있고 물도 엄청 막 젖어가지고 막, 이야, 이게 뭐하는 짓이냐 이게 이게. <laughs> 나 참 진짜 오늘 몇 명이 나올지 진짜, 와, 다섯 명? 다섯 명? 진짜 <laughs> 다섯 명 오면은 진짜 대박이다. 다섯 명, 그래 한 명이라도 와라 제발. 진짜 제발 혼자, <laughs> 혼자만 아니길. 진짜 혼자면 너무 외로울 거 아니야. 제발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지금 같이 이동을 하고 계실 텐데 힘내세요. 조심 운전해서 오세요. 저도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쉴드에 물이 너무 많이 맺혀서 와이퍼도 없고 하니까 거의 뭐 안 보이다시피 하죠. 지금 고프로에 물이 너무 많이 맺혀가지고 앞에 안 보일 것 같은데 어떤지 모르겠네요. 어, 커넥터는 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와우, 연기 보소. 사우나입니다, 사우나. 쉴드가 잘 안 보여서 큰일이네 이거. 아, 레인오케이 뿌리고 싶다 쉴드에. 지금 비가 왔다 안 왔다 이러는 것 같아서 막 간다 했다가 일단 어, 의지는 확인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의 참가 의지. 아, 이 정도면은 뭐 그래도 나쁘지 않다. 뭐죠? 여기서 방금 차가 나왔지? 미친 거네? 가능하면은 가운데로 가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뭐 가운데로 원래 달리시긴 하겠지만 양옆에는 차도로로 달리다 보니까 바퀴가 눌려가지고 그쪽으로 물길이 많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으로 가면은 수막 현상이 갑자기 만나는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어서 어, 가급적이면 가운데로 물이 많이 안 고이는 대로. 또 고민되셔가지고 전화 왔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네.
그 뭐냐, 조금 늦어도 될까요?
아, 네네네. 천천히 오세요.
지금 천안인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포기했다가 그냥 다시.
와, 천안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천천히 오세요. 너무 비 많이 오면 너무 무리 안 하셔도 돼요. 다음에 또 한 번 더 할 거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와, 천안. 여러분, <laughs> 천안에서 올라오고 있대요. 천안, 천안에서 비가 이렇게 오는지! 아니, 내가 뭐라고 도대체. 아니, 무리하지 마. 왜 그래. 어, 너무 막 헤어져야 될 것 같잖아. 와, 진짜 저, 와, 아니, 이 정도입니까? 아니, 이렇게 비를 뚫고 올 만큼 저를 그렇게 좋아하는 거예요? 와, 와, 기분 좋은 거 보소. 싫지 않은 거 보소. 와, 진짜 대박입니다. 와, 천안에서 옆으로 이렇게 해서 물을 좀 벗겨내주고 쉴드에 맺힌 불을 아무 의미 없죠. 다시 물이 맺히니까. 체력 관리 잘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몸도 젖어들고 그 다음에 말이죠, 어, 어깨도 지금 굉장히 아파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뭐 천안에서 온다는데 제가 이렇게 여기서 엄살 부려도 되겠습니까? 그지요? 와, 비가 이렇게 오는데 온다고? 나를 보기 위해서. 경품 때문이겠지? 경품 때문일까? 그런 거지? 설마 나 때문에? 나 때문이길 바래, 제발. <laughs> 그러고 싶어. 그렇게 생각할게. 고맙습니다 진짜. 와, 감개무량하다 진짜. 대한민국 이 땅에 저를 이렇게 좋아해 주신 분들이 이렇게 많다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비를 뚫고, 이 비를 뚫고 온단 말이죠. 저는 개최자니까 당연히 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참가자는 사실 이런, 와, 저는 누군가를 좋아해서 이렇게 비를 뚫고 갈 자신이 오 있을까요? 친구 전화 왔다. 여보세요? 야, 오고 있냐? 뭐라고? 아, 고민하고 있다고? 아씨, 지금 가고 있는데 뭐 한 거야? <laughs> 뭐 하십니까? 고민이라뇨. 야니, 야니 뭐 레인코트 이런 거 없지? 아, 그럼 뭐 오바다. 솔직히 비가 너무 많이 온다. 내가 부탁하기에는, 어, 부탁하기에는 너무 많이 오고. 그래, 쉬어리. 아, 전화 감, 고맙고. 아, 들어가지. 우리 지난번에 이제 팔백 지에스 탔던 제 ducati랑 같이 떠났던 그 친구가 전화를 해줬네요. 지금 좀 하다 갈까 그러면? 어? 지금 좀 하다 갈까? 들려?
오케이. 사실 제가 좀 도와달라고 오늘 어, 정모를 하게 되면은 사람들 좀 오면은 정신이 없을 것 같다 이래가지고 제가 좀 도와달라 했는데 고민을 하더라고요. 비가 오니까 아무래도 역시나 좀 너무 무리한 부탁을 하기에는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네, 친구로서 해줄 수 있는 것도 뭐 한계가 있는 거죠. 뭐 친구라고 뭐 다 해줄 수 있는 건 아니니까요. 그치 요시가? 그치 우리 친구니까 그지? 내가 이해할게 그지? <laughs> 오바야 솔직히. 이걸 왜 연기 안 했는지 나도 모르겠지만 오바야. 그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허리야. 어 비가 이렇게 오는데 왜 연기 안 하셨어요? 연기하고 비 안 올 때 그럴 때 다시 열면 좋지 않았을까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하는데 어, 이게 왜냐면 이게 제가 직접적으로 연락하고 여러분들 오늘 오세요 언제 오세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만약에 제가 공지를 했어요. 뭐 인스타나 유튜브나 뭐 페북이나 이렇게 올렸는데 제가 강행을 하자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중간에 또 바꾸고 이러면은 전달이 좀 막 안 되고 이러면은 혼란스러우니까. 그래서 아차차차!
아차차차.
그래서 오반 거 알지만 <coughs> 기상청! 기상청! 일 밀리미터 이하로 온다며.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도대체 기상청에 있는 자는 일 밀리미터가 어느 정도길래 왜 이렇게 많이 와. 비 오는 날 라이딩 하는 거 뭐 생각보다 그렇게 막 빡시지 않는데? 안 온 사람 질책하기. <clears throat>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 정도 비에 지금 굴복하시는 겁니까 이거? 어? 그런 거예요? 자, 그래도 빅사이트에 지금 한 대가 있었고요. <clears throat> 아홉 시 이십 분인데 일찍 도착을 한 거겠죠? 아직 사십 분 남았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 봅시다. 코리안 타임이 있으니까, 그죠? 일단 한 명이, 아, 저게 한 명이 근데 <laughs> 나를 위해서 나 보려고 온 게 아닐 수도 있잖아, 그지? 가자! 이거 감응 된 거냐? 어? 된 거야? 와, 연기 멋있다. 어, 됐다. 어, 경찰 있는 줄 알았어. 자, 떨리는 순간입니다. 아, 오늘 열 시부터인데 지금 약 삼십 분 일찍 온 상태고요. 그런 이유로 아직 사람이 없는 거겠죠? 그런 걸 겁니다. 가봅시다. 만나러 가봅시다. <laughs> 안녕하세요. 와, 이 비를 뚫고 오신 거예요? 와, 와, 엄청 젖었네. 왜 밖에 나와 계세요? 왜 밖에 나와 계세요?
잠겼어요.
어, 잠겼다고요? 헉! 어, 오늘 문을 안 열었나? 비가 와가지고 얘기했는데. 헐, 헐.